공식적으로 우리들과 한 니케와 안 한 니케의 목록이 존재해야 합니다.
어. 에? 그러면 함락 목록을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선생님?
함락 목록이 있죠.
야!
그럼요.
<laughs> 우와, 짱이다!
네. 맞아요.
저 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어휴, 반가워요. 아이.
일단 자기소개를 조금 하고 갈게요. 선생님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니 할배까지는 아니고 니 초보도 아니고 약간 니 청년에서 니 줌마 정도로 살짝 넘어간 언저리에 니케를 좋아하는 버추얼 모라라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오, 니케를 좋아하는 모라라는 니라라.
미라라!
니라라.
그 분위기 많이 하지.
니라라.
저 니라라 콘에게 화난 게 있습니다.
네.
말해도 됩니까?
네. 화난 게 있다고요?
네, 니라라 콘이 분명 저에게 쉐이랑 야스를 할 수 있다고 계속 영업해서 굉장히 부푼 마음을 안고 얘들아, 니케에서는 그럴 수 있대!
오.
라고 하니까 다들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오. 오. 뭐랬는데?
못해! 라고 해서 그날 제 세상이 부서졌습니다.
그건 걔네가 아직 애장품이 없는 거예요.
어, 그건 니 알못이래.
아.
뉴비들은 못해요. 하려면 좀 모아야 돼서.
야, 근데 이거 뜨밤이 가능하다고?
아. 엥? 그거 19금 게임인가?
와, 이거 15세가 아니었어?
공식적으로 우리들과 한 니케와 안 한 니케의 목록이 존재해야 합니다.
어. 에? 하렘이 가능한 건가요, 선생님?
네.
오! 그러면 함락 목록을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선생님?
함락 목록이 있죠.
야!
그럼요.
<laughs> 우와, 짱이다!
네. 맞아요. 짱인 거 맞지?
그럼요.
너무 좋아.
이거 지금 여자애들 3명 모아놓은 거 맞지, 이거?
너무 좋아? <laughs> 저 하렘 애니메이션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니케에 대해서.
네?
니케는 제가 알기로 기계 인간들이지 않습니까?
네?
오!
근데 기계 인간들인데 왜 엉덩이가 흔들리죠?
오, 그렇네?
자, 이제 그거는 조금 후에 얘기를 할까 했는데 먼저 말씀을 드리면 뇌가 인간의 뇌를 가지고 만든 거야.
네.
인간의 뇌가 근데
오!
음.
설정상 이 몸의 body가 어떻게 만들어지냐, 생전에 그 뇌가 이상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형태로 body가 만들어집니다.
아, 그래서 예쁘게 태어나는 건가?
그래서
아니, 그런 거였구나. 난 그냥 진짜 아무 이유 없이 엉덩이랑 그 거시기 그거가 흔들리는 줄 알았는데 너무
거시기가 흔들리면 안 돼. 거시기가 흔들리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그거 말고요.
<laughs>
아니 가슴 말하기가 너무 약간 숭하니까
응응.
가슴보단 거시기가 낫다.
그렇지 않나요? 아닌가?
쉽지 않아.
거시기는 덜렁이잖아.
맞아, 맞아.
아니 그 거시기 아니라고.
<laughs>
가슴은 까면 보기 좋지만 거시기는 까면 잡혀간다고.
아니
맞아. 거시기 덜렁거리면 얼마나 당황스러운데.
그 거시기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그 거시기 말한 게 아니 다른 거시기였어요.
거시기가 두 개 있으시다고요?
<gasps> 다르다, 고양이는 역시.
아니
아, 그 왼쪽 오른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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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보도록 갈까요?
PA01 타운! PA01 타운!
오.
응답해주세요! 추락했다고요!
와, 근데 진짜 BGM 개 좋다. <laughs>
지휘관, 괜찮으신가요? 제 말 잘 들리시나요?
개 이쁘다.
들리면 웃어주세요.
웃는다.
됐어. 소속을 말해주세요.
중앙정부 니케 관리부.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지금부터 제 지휘를 맡아주셔야 해요.
개 이쁘다. 눈에 우주가 담겨있는데?
어? 사격은 가보죠.
아니, 언제까지 여기서 기다릴 건데?
귀여워. 얘네가 훨씬 취향이야. 근데 얘는 어디서 왔다?
지휘관과 함께 랑데부 포인트에 무사히 합류했습니다.
뭐야, 진짜? 그 폭발에서 살았다고? 니케야 그렇다 치고 댁 인간 맞지?
인간이야.
수상하네. 진짜 지휘관 맞아?
지휘관인 것도 맞아. 왜 의심해? 내가 너무 못생겨서 그런가? <laughs> 그래서 너 인간 맞아? <laughs> 오크 아니야? <laughs> 니케는 뭐 아름다운 모습으로 태어난다며.
이전
맞다는데 발바닥 적절할 건 또 뭐야?
아름답지 않아. 넌 인간이 아니야. <laughs>
에이, 어쩔 수 없네.
아, 이쁘다. 저 엄청 이쁜데? 근데 이거 약간 너무 뭐야? 이거 뭐야? 있어야 될 게 안 보이는 느낌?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례지만 그쪽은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내 이름 별빛 금비.
암스?
<laughs> 생각나는 대로 썼는데 정말 하시겠습니까도 없네. 아, 뭐 어쩔 수 없지.
검색해볼게.
그냥 살아야지 뭐.
어디 보자.
<laughs>
왜 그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이상하게 컨디션이 좀...
메인터넌스를 도와줄게. 상의를 벗어주겠어?
<gasps>
예? 여기서요?
왜? 문제 있어?
아니, 지휘관도 있고...
뭐야? 아니 마리안 뭐야?
<laughs> 뭐야? 지휘관님이 니케를 여자로 보기라도 할까봐? 걱정 마, 걱정 마. 우린 그냥 피도 눈물도 없는 전투병기니까.
엥? 엥?
여자로 볼 리가 없잖아. 그렇지, 지휘관님? 그렇게 보고 있구만.
<laughs> 아, 무슨 상관이야. 생긴 게 여잔데 너무 이쁘게 생겼잖아.
벗어.
<laughs>
일일이 반응하지 마시오, 좀!
<laughs>
좌안 렌즈 유탄에 의한 자상.
<gasps> 너무 많이 다쳤어. 니케가 아무리 로봇이라곤 하지만 난 그래도 도구에게 정을 붙이는 사람으로서 너무 미안한데? 저 문에 부딪혀도 문한테 미안하다고 하거든요. <laughs> 마리안에게 붕대를 감아준다.
지휘관...
<laughs> 지휘관님 뭐해? 니케한텐 그런 건 아무런 소용이 없다.
아니요, 소용 있어요. 마음이 채워지는 느낌이거든요.
아, 그래. 마음은 통한다니까.
지휘관, 여기에요.
선발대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데.
있어요.
글쎄 아무것도 없다니까.
찾아보죠.
마리안은 홀로 걸어가기 시작했다.
왜 저래?
라피, 수송기의 블랙박스 해석이 끝났어요. 텍스트로 전송할게요.
라피의 안구가 잠깐 동안 전멸했다.
철컥하고 라피의 총구가 저 멀리에 마리안에게 겨눠졌다.
마리안, 멈춰.
예.
수송기를 격추한 게 너야?
응?
뭐?
아니요.
수송기 내부에서 두 차례에 걸쳐 폭발이 발생했어.
내부에서?
그 기폭 신호의 식별 코드는 마리안, 너야.
아니요.
목적이 뭐냐?
여기에요.
대답해라. 대답하지 않으면 처분하겠다.
목적이 여기라는데?
여기에요.
어, 망가졌는데?
여기에요.
이상한데?
여기에요.
침식 반응 확인. 언제부터?
뭐야? 마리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왜 저래 쟤?
랩처에게 중추신경을 빼앗겼어요.
어잉? 해킹당한 건가?
콜링 시그널 감지. 저지해주세요.
쏘겠습니다. 명령을!
거대한 진동이 느껴졌다.
전방에서 하이 클래스 에너지 반응. 이 진동 패턴, 블랙스미스가 옵니다.
블랙스미스?
지상에 올라온 니케들을 포획해 랩처의 부품으로 만드는 특수 개체예요.
마리안은 어디선가 뻗어온 촉수에게 휘감겨 순식간에 건물 너머로 사라졌다.
니 꼬부기인 줄 알았지, 이 자식아! 니 스타팅
어, 그럼 가야지.
마리안, 선발대로.
포켓몬인 줄 알았지?
제길 흡수됐다.
흡수됐다고?
블랙스미스는 포획한 니케를 장시간 보관합니다. 시간을 따져보면 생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뭘 어떻게 해! 꽁지 빠지게 도망가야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리안을 구하자.
라저.
제정신이야? 죽는다고!
아니스, 해보자. 해보고 싶어.
어, 근데 라피 진짜 개호감이다. 라피 최곤데?
좋아, 해보자 그럼.
아니스 내 말은 안 듣는데 아, 내가 상사잖아! <laughs> 지휘관 난데 왜 내 말 안 듣고 동료 말만 듣고. 이 새끼 존나 폐급인데? <laughs> 이 새끼 뭐야?
시뮬레이션 상에서의 승률은 12.4%였습니다.
애니메이션이 나온다고?
훌륭하세요, 지휘관.
<laughs> 애니메이션이 나온다고?
생존자를 확인하겠습니다.
와, 개갓겜인데?
선발대는 전멸, 부품이 모두 뜯겨나갔습니다.
마리아는?
살아는 있어.
진짜 부러졌. 아니, 너무 이쁜데? 피아 식별만 가능.
여기에요. 여기.
틀렸어. 침식이 뇌까지 전이돼버렸어.
뇌가 파손된 니케는 처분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군법에 따라 니케의 처분은 지휘관이 직접 해야 합니다.
엥?
자결용 권총입니다.
니케 처벌 내가 해야 된다고?
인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근거리에서 격발하시면 됩니다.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내가 할까?
안 돼. 니케가 니케를 처분할 순 없어.
왜? 아, 그게 규칙으로 정해져 있어야지 니케끼리 안 싸우니까. <gasps> 그래, 망설여야지 당연히.
지휘관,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이레귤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휘관,
<gasps> 와!
여기에요.
뭐야?
지휘관,
이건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
지휘관. 붕대 고마웠어요.
울어라! 울어! 울어라! 얘 멍 때리는 거 봐. 이렇게 돼.
마리안, 처분 확인.
침묵 확인. 현 시간부로 수색작전을 종료합니다. 방주로 복귀해주세요.
진짜.
이게 뭐야? 아, 너무 너무 잔인해. 너무 슬퍼. 아니, 나 게임 키자마자 막 지휘관 지휘관 이러면서 무릎 베개 해줬잖아. <laughs> 그러면 여자 주인공이잖아.
자, 여보세요.
네, 선생님.
예.
여러분, 재밌게 잘 보고 오셨나요?
아, 재밌게 봤습니다.
네, 어땠어요?
아니, 개꿀잼인데요, 스토리?
니네 아무도 안 울더라, 랑스 빼고?
야,
난 다 모두 보고 있었지.
<laughs>
니케에서 더 많은 걸 가르쳐줄 건 없고 가차라는 방법이 있어요.
응응.
응.
그 다음에 일케나 이런 거에서 초반에 어디까지 해놔야 된다 이런 걸 조금 알려드릴게요.
응. 그러면 저도 이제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실 분들은 안녕히 주무시고 아직 할 일이 남아 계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 혹시 밤새실 분들 있으면은 밤은 안 샜으면 좋겠습니다. 일찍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놀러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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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바스 간바스.